테슬라 소식입니다.
테슬라 지엠 미보조금 부활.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현대자동차 그룹의 최대 경쟁자인 테슬라와 제너럴 모터스가 새해 첫날부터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보조금 혜택을 받게 된다. 내년 일월부터 보조금 판매 상한인 연 이십만 대 규정이 풀리면서다. 이들 기업은 보조금 날개를 다는 반면 현대차 기아는 북미 조립이라는 기본 요건조차 갖추지 못해 일하 족쇄를 달고 경쟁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 미 재무부는 십구일 일하 시행에 따른 전기차 세액 공제의 세부 규정을 내년 삼월 공개하겠다고 발표했다. 재무부는 애초 이 규정을 연말까지 밝히겠다고 했지만 배터리 광물 부품 공급망의 복잡성 탓에 삼 개월 연기한 것이다. 재무부는 연내 대략적인 방향성만 공개하겠다고 했다. 문제는 이 세부 규정 발표가 미뤄지면서 테슬라, 지엠 등 현대차 기아의 최대 경쟁자들이 새해 첫날부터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받게 된다는 점이다. 기존엔 이들 기업은 누적 이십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해 신차 구매자들은 보조금을 받을 수 없었다. 계획대로 일하 배터리 세부 규정이 연말 발표됐다면 사실상 지키기 어려운 배터리, 광물 부품 요건에 따라 다시 보조금 제한에 걸릴 것으로 관측됐다. 하지만 재무부가 배터리 규정 발표를 삼월로 연기하면서 테슬라와 지엠은 이십만 대 상한선 규정에서 벗어나는 혜택을 보게 됐다. 현대차 기아는 그야말로 비상이 걸렸다. 아무리 상품성이 뛰어나도 최대 천만 원에 달하는 가격 차이는 무시할 수 없는 격차다.
애플 소식입니다.
제이피모건 애플 목표가 하향. 제이피모건이 애플의 목표가를 기존 이백 달러에서 백구십 달러로 내렸다. 십이월 말로 끝난 회계 분기의 아이폰 출하량이 예상보다 줄고 그에 따라 당초 예상보다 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이다. 이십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제이피모건은 십이월 말로 끝난 분기에 아이폰의 출하량이 칠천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는 기존의 칠천사백만 대에서 낮춘 것이다. 중국의 공장 폐쇄에 따른 여파를 고려해 아이폰 십사 프로와 프로맥스의 출하량을 각각 이백만 대가량 낮춘 것이 출하량 감소에 영향을 미쳤다. 제이피모건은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맥스의 빠른 리드타임 확대가 둔화해 최근 몇 주간 완화되기 시작했으나 여전히 정저우 지역의 코로나십구가 강타하기 전에 보인 리드타임에 비해 높다라고 지적했다. 은행은 공급망 차질이 올해 말까지 계속돼 아이폰의 계절적 성수기에 부담을 줄 것으로 예상했다. 다만 내년 삼월 말로 끝난 분기에는 아이폰 출하량이 이백만 대가량 늘어난 육천삼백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다. 일부 미처리 주문을 해당 기간에 소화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연간 아이폰 출하량 예상치는 이억 삼천오백만 대로 기존의 이억 삼천칠백만 대에서 내렸다. 전년 대비로는 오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한 것이다. 십이월로 끝난 분기의 매출과 순이익 예상치는 각각 천백육십억 달러, 주당 일 점 팔이 달러로 기존의 천이백십억 달러, 주당 일 점 구일 달러에서 하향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각각 육 퍼센트, 십삼 퍼센트가량 낮아진 수준이다. 내년 삼월 말로 끝난 분기 매출과 순이익은 각각 천사십억 달러, 일 점 육일 달러로 예상해 기존 예상치인 천이십억 달러, 주당 일 점 오오 달러에서 상향했다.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매출 예상치는 사천오십억 달러, 주당 순이익 예상치는 육 점 일오 달러로 제시해 기존의 사천칠십억 달러, 주당 육 점 이오 달러에서 각각 내렸다. 제이피모건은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은 비중확대로 유지하고 목표가를 이백 달러에서 백구십 달러로 내렸다. 애플의 주가는 올해 들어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으며 새로운 목표가는 전날 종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가량 높은 수준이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넷플릭스 인수 가능성 제시. 로이터는 오피니언 기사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여러 건의 인수를 계속 추진할 것이며 넷플릭스도 인수 후보에 추가될 것으로 본다고 전했다. 해당 기사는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에 대해 그가 넷플릭스를 인수 대상 목록에 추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다. 또한 나델라 씨이오가 이천십사 년 취임 이후 이십오억 달러 규모 마인크래프트 인수를 시작으로 최근에는 이백육십억 달러의 링크드인을 인수했으며 일부 반발 속에서도 게임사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추진하는 등 값비싼 흥청망청 쇼핑을 하는 중이라고 설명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반경쟁법 때문에 블리자드 인수에 실패하더라도 넷플릭스 인수는 전략적인 측면에서 타당할 수 있다며 넷플릭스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신규 광고형 요금제에서 광고 파트너사로 선택해 이미 마이크로소프트와 넷플릭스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덧붙였다. 넷플릭스는 여러 디바이스에서 비디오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기를 원하며 게임 업계를 향한 넷플릭스의 야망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일치한다고 지적했다. 십이월 초 기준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억 달러로 넷플릭스의 열세 배에 이르기 때문에 충분히 넷플릭스를 인수할 수 있다며 나델라 씨이오는 이미 대담한 협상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으므로 넷플릭스를 인수할 것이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다고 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이유와 반독점 위반 혐의 관련 합의. 미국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닷컴이 유럽연합과 반독점 위반 혐의에 대해 합의를 이뤘다. 이에 따라 대규모 벌금을 피할 수 있게 됐다. 이십이일 월스트리트 저널과 뉴욕타임스 등 외신들에 따르면 아마존은 이유에서 운영되는 판매자들에게 자사 웹사이트에 더 많은 접근을 허용하기로 이유와 합의했다. 이번 합의에 따라 이유는 아마존에 대한 반독점 위반 혐의에 대한 조사를 끝낼 예정이다. 아마존은 앞으로 온라인 판매자들에 대해 회사가 수집한 비공개 정보를 사용하지 않을 계획이다. 또한 구매 버튼에 사용되는 디폴트 옵션을 모든 판매자에게 동등하게 제공하고 프라임 배송 프로그램에 대한 자격도 제공하기로 했다. 이유는 앞서 아마존이 판매자들의 비공개 정보를 그들과의 경쟁에 이용해 반독점법을 위반했다고 주장했다. 이번 합의로 아마존은 벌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 다만 이번 합의는 최대 칠 년간 지켜야 한다. 아마존은 이유가 주장한 혐의 중 일부에 대해 여전히 동의하지 않지만 유럽에서 계속 사업 역량을 유지하기 위해 합의에 나섰다고 밝혔다.
구글 소식입니다.
손글씨 읽어주는 인공지능 모델 공개. 구글은 십구일 연례 구글 인디아 컨퍼런스에서 의사의 메모와 같이 읽기 어려운 손글씨를 번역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블로그에 공개했다. 이 도구는 언어를 번역하고 다양한 물체를 인식할 수 있는 구글의 에이아이 도구인 구글 렌즈의 일부로 사용할 수 있다. 사용자가 처방전 사진을 찍거나 메모 사진을 업로드하면 에이아이 모델이 사진 속의 손글씨를 번역하고 메모의 모든 약물을 강조 표시한다. 출시 날짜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매니시 굽타 구글 인디아 연구 책임자는 출시하기 전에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했다. 구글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이는 약사 등 루프에 있는 인간을 보강해 손으로 쓴 의료 문서를 디지털화하는 보조 기술 역할을 할 것이지만 이 기술이 제공하는 결과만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의사의 손글씨는 잠재적으로 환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타임은 국립과학아카데미 의학연구소의 이천육 년 연구를 인용해 보도한 바 있다. 타임에 따르면은 당시 의사들의 서투른 손글씨로 인해 연간 칠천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산되며 백오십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투약 실수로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다. 그러나 국립의학도서관에 발표된 천구백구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 의사의 손글씨는 의사가 아닌 사람의 손글씨보다 나쁘지 않다. 이 연구는 이 연구는 의사의 손글씨가 다른 사람보다 나쁘다는 통념을 뒷받침하지 못한다라며 그러나 읽을 수 없는 글은 의료 서비스에서 낭비와 위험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면 커뮤니케이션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결론지었다.